오늘도 홀로 탈출을 꿈꾸시는 소산티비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사연자님은 홍기를 훌쩍 넘기신 착하시고 온순하시며 마음까지 따뜻하시고 열심히 일해서 연수입 삼억이란 시골 부자 노총각님의 순애보 인생 스토리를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전남 화순이다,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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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나이는 칠십오 년생이고, 예, 뭐 화순에는 오래 살았습니까?
예. 예, 오래 살았습니다.
아, 그러시고 우리 선생님은 현재 하고 계신 일이 뭐 농사일이라 그랬습니까?
예, 농사일, 토마토, 딸, 딸기 다 하고 있습니다.
예. 음, 뭐 이렇게 특수작물, 소득, 고소득 작물만 하신다, 그죠?
예, 예.
예.
농사, 벼농사도 하고, 있-
음, 그거는 뭐 하우스 재배를 할 거 아닙니까? 토마토나 딸기는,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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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어, 그래요. 뭐 힘들지는 않으세요?
네, 힘들진 않습니다.
어, 그래요. 뭐, 그 몇 평이나 지어요? 이것저것 다 해서 농사를.
한 삼천 평 넘어 합니다.
아, 한 삼천 평.
예.
뭐 딸기나 토마토 하우스는 몇 동이나 있어요?
어, 열 몇 동 됩니다.
오, 그렇게 많아요.
예, 예.
어, 그렇게 하면은 뭐 소득이, 연소득이 얼마나 정도 되어요?
소득이요?
예.
한 삼억 정도 됩니다.
오, 삼억 정도.
예.
그리고 뭐 농자재, 농약값, 인건비 다 빼고 나면 얼마 정도 떨어져요?
아, 다 해서 삼억 정도예요?
어, 싹 다 빼고.
예.
와, 그러면 상당히 고소득이네, 그죠?
예, 예, 그러죠.
오, 그러시구나.
예, 저는 농기계 수리도 하고 있습니다.
어, 농기구 수리도 하신다고?
예, 농기계 수리도 하고, 이제 농사일도 하면서 농기계 수리도 하고, 부지런히 하고 있습니다.
오, 음, 오, 그래요. 농기구 수리가 그게, 그게 또, 어, 그게 돈, 돈이 되더라고, 농기계 수리.
먹고, 예, 예, 예. 먹고 사는 데는 지장 없어요.
예, 원체 뭐 농기구들이 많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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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죠.
그래, 우리 선생님은 아직 미혼이다, 그죠?
예, 예, 예.
왜 그동안 장가를 못 가셨어요, 결혼을?
아, 통 일하다 보니까 장가를 안 갔습니다.
어, 그래, 뭐 시골에서 이렇게 있다 보니까, 이제 뭐 마땅한 짝도 못 찾았고, 이래 이래다 보니까 이렇게 뭐 후딱 이렇게 가버렸다, 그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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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홍- 홍기를 놓쳤네.
예, 그러죠.
예, 우리 선생님은 신체 조건은 어떻게 되어요?
신태요. 저는, 어, 육십오 킬로그램.
육십오 킬로그램, 키는
예, 육십오 킬로그램.
육십오 킬로그램, 일 미터 육십오요.
아, 백육십오에 육십오 킬로그램.
예. 예, 예.
예, 그래. 건강은 하시죠?
예, 건강하십니다.
예. 그래, 뭐, 이제 혼자 있으면은 뭐 부모님하고 같이 있어요? 아니면 따로, 어, 그럼 뭐 식사 같은 건 어떻게 해요?
아, 혼자 있어요.
반찬 같은 거는?
아, 반찬 같은 거 다 제가 해 먹고 그럽니다.
오, 반찬 잘 하시는구나.
예.
하기야 뭐, 그 전남 쪽에 이쪽에는 뭐 부모님의 디엔에이를 받아가지고 반찬 같은 거 잘 하실 것 같아.
예, 예.
예.
예, 그러죠.
우리 선생님은 음주나 흡연 같은 거 하세요?
예.
음주나 흡연,
아, 술을 전혀 안 마십니다.
담배는?
담배는, 어, 안 피웁니다. 저는.
어, 담배도 안 피우고 술도 안 드시고.
예.
아이고, 완전히 A급 신랑인데.
<laughs> 예, 저는 여자 오면 편안하게 해주고, 애 딸리는 이혼 여자로 있으면은 제가 내 자식처럼 키우겠습니다.
<laughs> 예, 예. 아이고, 야. 진짜 뭐 마음이 천사 같습니다.
예, 저는, 그, 집사람 생기면, 저는 욕도 못한 사람이고, 저는 욕도 못해요.
예, 음, 예.
저는, 예, 저는 욕도 못하고, 내 마누라 존경해주고, 내가 우리 마누라 업고 다니고 싶고, 그래서.
그래, 욕하면 안 되지. 예. 아이고, 그래, 참, 뭐, 엎둥이를 맞고 싶네.
예, 그러죠.
예, 그래, 우리 선생님 그 본인의 외모는 뭐 본인이 말씀한다는 게 쑥스러울 거니까 남들은 우리 선생님의 외모를 뭐라고 말씀하시던가요?
네. 예, 순진하고, 착하고, 예, 예,
순진하게 착하게 생기셨다. 아이고, 얼마나 그랬으면 순진하다, 착하다 생겼을까.
예, 예,
상상이 가집니다.
예, 예.
네, 나중에, 음,
그래서 저는, 이제, 마누라 생기면은 제가, 그 농사일도 안 시킬 거예요.
음,
제가 다 할 겁니다.
예, 음, 그래, 뭐 밥이나 잘해주고, 예, 예, 밥 잘해주고, 뭐, 예, 빨래 잘해놓고 하면 되지, 뭐, 청소 잘하고, 예, 그게 밭에 가서 일하는 것보다 더 낫습니다.
그 이혼년 일 따라로 있으면 좀 나이 어려도 상관없어요. 예, 예, 그러죠. 예, 그러죠.
예, 예, 살림을 잘해야지.
예, 그러죠.
예, 그리고,
저는, 저는, 그, 저는 있잖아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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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은 안 따져요.
네,
저는 안 따, 안 따지니까 제가 이제 그, 제가 농, 농사를 같은 거는 다 하고, 예?
음, 음,
나는 집사람은 절대 일 안 시킬 겁니다.
그래요. 뭐, 성격과 성향은 좀 어때요? 성격은 좀 어때요?
예, 성격 좀 좋으면 더 낫고요.
뭐라고요?
아, 성격 좋으면 더 낫고요. 얘 딸린 여자라도, 그럼 내 자식처럼, 예?
아, 성격이, 아니, 우리 선생님 성격이 어떠냐고. 우리 선생님이 성격이 어떠냐고.
아, 저는 성격, 나는 성질 안 내는 성격이에요.
아, 아주, 아주 성격 안 되고 온순하시다, 그죠?
예, 예, 예.
예, 그래요. 우리 선생님, 뭐,
저, 저 목소리 들어보잖아요. 온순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예, 참 순박하시다.
저는 누구한테 성질을 낼지도 몰라요, 저는.
어, 그래. 참 법없이도 사실 분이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겠네.
예, 예.
뭐, 종교가 따로 있어요.
내가 또 너무 일도 또 많이 해주고 그래요.
음, 우리 선생님은 종교가 따로 있어요?
종교 없습니다.
어, 상대 여성의 종교는 뭐 특별히 싫어하고 좋아하는 게 있어요?
예?
상대 여성의 종교를 특별히 좋아하고 싫어하는 게 있냐고요?
아, 없습니다.
어, 없으시고.
다 좋습니다. 예.
예. 그래, 이단이나 맹신만 아니면 되겠다, 그죠?
예, 그러죠.
우리 선생님은 주거 형태는 지금 뭐 단독이에요? 아파트예요? 어떤 거예요?
예, 그, 집에 시골집도 있고, 또 아파트도 있고, 그럽니다.
네. 아, 아파트도 있고 시골집도 있고.
예, 예.
그리고 우리, 우리 선생님은 뭐 연수입이 한 삼억 정도 된다.
예, 예.
예, 그러시고. 그 상대 여성의 경제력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상대 여성이요.
예.
상대 여성 마음씨, 저 얼굴 안 이뻐도 상관없어요.
예, 마음만, 마음만 예쁘면 돼요.
얼, 예, 마음은 착하고, 예, 그, 얼, 이제, 음, 돈 같은 거 바라지 안 하고, 그래도 내가 열심히 해줄 노력만큼 나는 해줄 거예요.
예. 겨, 아, 그래. 음. 예, 예, 예.
나는 열심히 해줄 만큼 나는 해주고, 돈 같은 거 안 바라고 그러면은 나는 열심히 내가 집사람 도와가면서 내가 돈 같은 거, 영, 가용 같은 거 내가 많이 줄 거예요.
그러시고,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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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나랑 살면서.
예. 그리고 우리 선생님은 뭐 이상형이 따로 있어요? 어떤 여성이면 좋겠어요?
아, 아니, 얼굴 안 이뻐도 상관없어요. 얼굴 안 이뻐도,
음, 그래도 얼굴 이쁘면 좋지.
아니, 상관없어요. 얼굴 안 이뻐도.
<laughs>
응? 얼굴 안 이뻐도 신랑 존경하고, 응?
예. 음, 그렇지.
뭐 돈 같은 거 안, 안 따지고 그러면은, 이제 나는 집사람 업고 다닐 거예요.
음, 음,
그 놀러도 많이 갈 수 있는 여자.
음, 음.
그러면, 음.
그리고 어, 상대 여성의 나이 차이는 선생님 나이 기준으로 위로 몇 살, 아래로 몇 살 정도면 될까요?
아, 두 살 어려도 좋고, 어, 한 살 많아도 좋고.
예. 아, 그래. 밑으로는 괜찮은데 위로는 한 살까지.
예, 예.
어, 위로는 한 살까지.
예, 아니, 두 살 많아도 좋고요.
어, 두 살까지. 어, 예, 그렇게 하고 한 두 살, 세 살까지 하지 뭐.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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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고 어, 좋은 상대를 만나면 그 결혼을 해야 되겠다.
예, 예, 좋고요. 예.
그죠?
예, 그러죠. 결혼은 이제 차차 이제 살면서 하면 되죠.
어, 그렇죠. 예. 뭐 좋으신 분 정말 뭐 치- 친구 같은 애인으로 쭉 사귀어 보다가 아, 정말 괜찮다 하면 이제 재혼도 여러 결- 결혼을 이제 전제로 하신다 이 말씀이고, 그리고 이제 어, 마지막으로 좋은 여성분을 만나면 뭐 어떻게 한번 살아보고 싶어요?
예. 예, 예. 예. 저는 이제 야무게 이제 내가 내, 어, 내 부부처럼 야물게 내가 모시겠습니다.
어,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뭐 이제 잘 이렇게 오손도손 여행도 가고 맛집도 가고 여행도 다니면서 이렇게 어, 알콩달콩 살고 싶겠다, 그죠?
예, 예, 그러죠.
예, 그래서 소산티비에서 그런 분을 잘 찾아가지고 연락을 드리도록 그래야겠습니다, 선생님.
예.